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구가사 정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 그제 제가 우연치 않게 뉴스를 보게 됐는데 뉴스를 보다 보니까 반가운 소식도 있대요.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사면이 돼서 이제 자유의 몸이 된다 하니까 참 반갑고 기쁘더라 말입니다. 그 대신에 기쁘면서도 슬프더라고요. 왜냐하면 지금 건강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. 지금 이제 스님 같은 우리 이런 세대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을 많이들 사랑하실 겁니다. 그렇죠? 그래. 그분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 마음 많이 아파하실 겁니다. 예. 어쨌거나, 좋은 소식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나오시기는 해도 또 병원에서 또 몇 개월 동안 치료를 해야 된다 하니까 치료 잘 하시고 건강한 몸이 돼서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춥고 막 이제 이랬는데 날씨가 추운 만큼 또 이제 많은 조심을 해야 되겠고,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엊그저께 또 동지도 지났습니다. 동지 기도 우리 스님 구독자분들이 많이 동참을 해 주셔가지고 기도를 성대하게 잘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동지 기도 잘 마쳤다는 인사를 드리려고 잠깐 시간을 내봤습니다. 그리고 또 날이 추워지면은 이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질까 생각을 했는데 잠잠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은 또 새로운 뭐 바이러스가 있어 가지고 그 뭐 오미크론이라 하던가 그러한 균에 의해 가지고 더 강한 그러한 증세가 있다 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어쨌거나 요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이제 사회에서 다 견디기가 어려울 거라는 것은 이미 다 알고 계시죠. 특히나 자영업자들께서는 얼마나 많이 힘이 들겠노. 장사를 해야 먹고 살고 세금 내고 할 건데 장사는 안 되고, 돈 들어가는 거는 항상 똑같이 들어가더라 말입니다. 공과금은 공과금대로 들어갈 것이고 세금은 세금대로 내야 될 것이고 집세도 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노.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가 하루 빨리 정식이 돼 가지고 다 이렇게 잠잠해져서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게 하려면은 우리 모든 국민들이 다 지켜야 될 그런 것은 잘 지켜야 안 되겠나. 마스크 열심히 하시고, 또 마스크를 계속 하다 보니까 감기는 잘 안 걸리더구만은, 그죠? 그리고 손 매매 씻고 거리두기 잘 하시고 모임 같은 거 조금 절제하시고, 우리가 다 그래도 마음 놓고 살라 하면은 이러한 큰 어려움이 없어야 마음 놓고 살 수 있겠습니까? 그렇게 살라 하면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조심하시고 우리가 열심히 이 코로나 박멸하는데 힘을 한번 써봅시다. 지금도 보면은 각 종교 단체에서 다 코로나 때문에 기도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. 성당에서 부처님도 열심히, 성당에서는 그 신부님께서 열심히 기도하시는 거 저도 이제 알고 있고, 또 목사님들도 굉장히 열심히 기도를 하고 계시고, 우리 또 스님들도 굉장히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. 그런데 이것이 조금 잠잠해진다 하면 또 외국에서 이상한 또 저기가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또 옮겨지고 이렇게 하니까 자꾸 어려움이 옵니다. 그럴수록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한번 이겨 봅시다. 예, 고맙습니다.